자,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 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부터 볼게요. 자, 다음 제곱근 표에서 루트 삼십삼 점 오의 값을 A, 자, 루트 삼십이 점 사의 값을 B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표를 보면 알 수 있죠? 자, 위에 여기 나와 있는 숫자를 자, 우리 소수점이라 보고 풀면 되는 거예요. 자, 표를 볼 때는 아래와 가로와 세로, 가로와 세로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를 확인하고 풀어내면 표를 보기 좋게 원하는 숫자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. 자, 먼저 볼게요. 삼십삼 점 오래요. 삼십삼 점 오 여기네요. 자, 그럼 우리 A는 뭐라고 할 수 있죠? A는 오 점 칠팔팔. 자, 그 다음에 우리 B 찾아볼까요? B, B 삼십이 점 사 여기네요. 자, 그러면 우리 뭐라고 쓸 수 있죠? B는 자, B는 오 점 육구이. 자, 뭐라고 하라 그랬죠? 자, 더하라고 하네요. 자, 그러면 자, 팔 또 올라가면 사, 또 올라가면 일 올라가니까 여기 점 찍고, 자, 십일. 자, 그래서 우리 최종적인 답은 땡땡땡 십일 점 사팔. 자, 공 생략해도 되죠? 자, 표를 보는 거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. 그냥 보이는 대로 우리가 가로와 세로를 확인한 후 표를 찾아내면 됩니다. 자, 연습 문제입니다. 연습 문제. 자, 오 점 육일은 아, 루트 오 점 육일은 이 점 삼육구를 활용하여 루트 오백육십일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볼게요. 루트 오백육십일은 우리 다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? 요거 볼게요. 다시 쭉 그려볼게요. 자, 오 점 육일 곱하기 우리 백이라고 할 수 있나요? 되죠? 자, 그럼 우리 이거 다시 써볼게요. 자, 오 점 육일 곱하기 루트 백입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걸 또 다시 쓰면 우리 루트 오 점 육일 곱하기, 자, 여기 십의 제곱이니까 그대로 제가 자연수 십으로 풀어내 볼게요. 자, 요렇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해를 보자면, 자, 루트 오 점 육일을 우리 뭐라고 했어요? 자, 이 점 삼육구라고 했죠. 자, 그럼 보자고요. 이 점 삼육구 곱하기 십 하면 최종값이 나오겠죠? 자, 그러면 우리 그냥 소수점 자리만 움직여주면 되겠네요. 그럼 답은 이십삼 점 육구 이렇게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 볼게요. 자, 루트 삼십이 점 육은 오 점 칠일공이네요. 이걸 활용하여 루트 영 점 삼이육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것도 위에 거랑 마찬가지입니다. 자, 볼게요. 자, 먼저 영 점 삼이육은 우리 자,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? 자, 우리 주어진 조건을 위해서 활용하려면 마찬가지로 자, 삼십이 점 육 곱하기 우리 소수점 앞자리로 가니까 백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네요. 맞나요? 맞죠? 그럼 이거 다시 쓸게요. 자, 루트 삼십이 점 육 곱하기 루트 백분의 일. 자, 그럼 요거 다시 다 루트를 풀어내보면 삼십이 점 육 곱하기 십분의 일이라고 해도 되죠? 자, 그러면 우리 뭐 볼까요? 삼십이 점 육. 자, 삼십이 점 육 뭐라고 했죠? 영 점, 아, 오 점 칠일공이라고 했죠? 자, 그러면 우리 답은 나왔네요. 오 점 칠일공, 오 점 칠일공 곱하기 자, 십분의 일. 자, 그러면 답은 어떻게 하죠? 소수점 앞으로 당기면 되죠? 영 점 오칠일, 공은 안 써도 되죠? 자, 답은 영 점 오칠일이네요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할게요. 자, 먼저 예를 들어서 자, 오 점 일칠을 있다고 봅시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 거는 자, 여기 오는 우리 정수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영, 영 점 일칠 이 부분, 이 부분은 우리 소수라고 할 수 있지 않나요? 그죠? 그거를 찾아보자는 거예요. 근데 중학교 삼 학년에서 자, 오 점 일칠을 나눠보자. 지금 이걸 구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뭘 구할 거냐면 루트 삼, 루트 삼에 대해서요.
자, 루트 삼에 대해서 <clears throat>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찾아낼 거예요. 자, 시작할게요. 자, 루트 삼 어떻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찾아내냐면, 자, 제곱수와 제곱수와 대소관계로 우리 찾아낼 수 있습니다. 자, 루트, 루트 삼. 자, 제곱수 루트 삼보다 바로 아래 있는 제곱수 뭐죠? 자, 루트 일이죠. 자, 루트 삼보다 위에 있는 제곱수. 자, 루트 사겠죠? 자, 이 부분을 그대로 써서 내려와 봅시다. 루트 삼 그대로 내려오고요. 자, 루트 사는 우리 정수로 뭐죠? 이죠. 루트 일은요? 일이잖아요. 자, 그래서 이 부분이 완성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걸 다시 쓰자면 일과 이 사이니까 이 루트 삼의 정수 부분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건 다시 쓰자면 일 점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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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 뭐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갈 거 아니에요. 우리는 지금 이 부분을 모르는 거 아니에요. 일은 알고 있지만 일과 이 사이니까. 자, 그래서 우리는 루트 삼의 정수 부분은 일이라고 찾으면 됩니다. 이 부분을 여기다 쓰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우리 소수 부분 한번 찾아볼까요? 소수, 소수 부분. 자, 소수 부분 이 땡땡땡 쓰면 될까요? 자, 그렇지 않습니다. 자, 우리 어떻게 하냐면 이 정수 부분이 일이니까 자, 일을 빼주면 이 부분만 남지 않겠어요? 자, 그러면 우리 다시 써보자면 루트 삼에서 일을 빼주면, 자, 그죠? 이 소수 부분이 나온다 해서 이 소수 부분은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면 됩니다. 자, 하나만 더 볼게요. 뭐 볼까요? 아, 루트 십칠? 루트 십칠 한번 봐볼까요? 루트 십칠 여기다 쓸게요. 루트 십칠. 자, 이것도 대소관계를 비교해 봐야겠죠? 자, 밑에다 씁니다. 자, 루트 십칠. 자, 대소관계 이쪽, 이쪽. 자, 루트 십칠 바로 내려오는 거 루트 십육. 자, 루트 십육 볼게요. 루트 십육. 제곱수인 루트 십육. 자, 그 다음에 십칠 위에 있는 제곱수 우리 이십오. 됐죠? 자, 그래서 여기 바로 루트 십칠 그대로 내려오고요. 자, 대소관계 그대로 놓고, 자, 여기 오, 오, 이십오. 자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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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. 자, 됐잖아요. 자, 그래서 여기는 또 어떻게 쓸 수 있냐면요. 사 점 엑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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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엑스 이런 식으로 나올 거, 표현이 될 거 아니에요. 사와 오 사이니까. 그죠? 자, 그러면요, 우리 다 나왔네요. 루트 십칠의 정수 부분은 자, 뭐죠? 사네요. 사죠. 자, 그러면 소수 부분은요. 자, 그러면 십칠에서 루트 십칠에서 사를 빼주면 바로 이 나머지, 자, 소수 부분을 찾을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루트에 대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자, 연습 문제입니다. 문제 볼게요. 루트 십 플러스 일의 정수 부분을 A, 소수 부분을 B라고 할 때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첫 번째, 어, 그럼 저거부터 볼게요. 먼저 루트 십부터 찾아볼까요, 우리? 자, 루트 십. 루트 십의 대소관계를 비교해서 우리 찾아볼까요? 자, 루트 십은 여기 루트 구 제곱수를 찾으면 되죠? 그러면 여기 루트 십육. 자, 그대로 뽑아봅시다. 여기는 사가 될 거고요. 여기는 삼이 되겠네요. 자, 근데 우리 여기서 뭘 해줘야 돼요? 이 꼴로, 우리 가운데는 이 꼴로 제가 맞춰주고 싶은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여기다 봅시다. 각 변에다가 다 플러스 일, 플러스 일, 플러스 일 해주면 이 공식 성립하죠? 자, 그러면 밑에다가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루트 십 플러스 일에 오 됐죠? 자, 이 부분, 이 부분의 정수 부분을 찾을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요, 여기는 어, 뭐가 되겠죠? 사 점 땡땡땡땡땡. 자, 그러면 우리 정수 부분, 정수 부분은 사라고 찾을 수 있고요. 그죠? 자, 그러면 우리 뭐예요? 소수 부분 찾아야 되죠? 소수 부분. 소수 부분은 루트 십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니까 다시 쓰면 최종적으로 십 마이너스 루트 십 마이너스 삼이라고 찾을 수 있습니다. 자, 볼게요. A. A가 뭐라고 그랬죠? 정수네요. A는 사. B는 루트 십 마이너스 삼이네요. 자, 이거를 이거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값으로 표시하라니까 사 마이너스 루트 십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걸 최종적으로 보면 다시 풀어내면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칠 마이너스 루트 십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.
자, 다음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문제부터 볼게요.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의 정수 부분을 A, 소수 부분을 B라고 할 때, 자, 지금 요걸 구하라고 하네요. 이런 식의 문제를. 자, 그러면 뭐, 뭐부터 해야겠죠? 자, 루트에 대한 대소관계를 찾아내서 우리 이 식의 대소관계를 비교해서 정수와 소수를 찾아내야겠죠? 자, 먼저 해봅시다. 자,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자, 지금 루트 이를 놓고 대소관계를 이렇게 비교를 해가지고 여기다 이를 곱해서 이를 곱한다? 자, 그건 절대 안 됩니다. 그건 절대 안 되고요. 지금 이 부분, 여기 보이시죠? 이 부분을 완전한 루트, 이 숫자를 안으로 집어넣어서 루트, 깔끔한 루트식을 만들어줘야 돼요. 자, 이를 안으로 집어넣으면 루트 팔이죠? 자, 그래서 루트 팔로 시작하는 겁니다. 루트 팔. 자, 그럼 먼저 볼게요. 루트 사, 그 다음에 루트 구겠네요. 다음에 나오는 제곱수가. 자, 그래서 다시 쓰면, 자, 이 루트 팔, 삼 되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있어요? 마이너스가 있잖아요. 마이너스. 자, 우리 마이너스를 이제 표현해 줄 겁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표시, 표시하냐면 마이너스 루트 팔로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 전부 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대소관계 바뀌어야 되죠. 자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. 그죠? 부호가 달라지니까. 자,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, 자, 그 다음에 뭘 해줘야 되나요? 다 각 변에 사를 더해서 이 꼴로 맞춰줍시다. 자, 그러면요, 여기는 일이 나오겠죠. 사 마이너스 루트 팔, 여기는 이가 나오겠네요. 자, 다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여기 어떻게 표시하죠? 일 점 일과 이 사이니까 땡땡땡땡땡땡. 그죠? 자, 그래서 우리 정수 부분, 정수 부분은 일이고요. 소수 부분은 사 마이너스 루트 팔 마이너스 일이네요. 자, 그러면요, 우리 최종적으로 삼 마이너스 루트 팔이라고 소수 부분 찾을 수 있네요. 자, 근데 지금 답을 뭐라고 했죠? 자, 요걸 구하라고 하네요. 자, 그럼 볼게요. 정수 부분, 정수 부분 A잖아요. A가 일이고요. 자, B가 삼 마이너스 루트 팔이네요. 자, 그럼 그대로 넣어봅시다. 자, A는 뭐죠? 일이네요. 자, 그러면 삼은요? 삼 에이는요? 일이니까 그냥 그대로 삼을 써주십시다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B가 뭐죠? 삼 마이너스 루트 팔이네요. 자, 자, 그러면 요거 어떻게 하죠?
이렇게 이렇게 삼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팔이네요. 됐죠? 자, 그래서 요거는 그냥 사라지겠네요. 사라지고 남은 건 루트 팔만 남았는데 이거는 뭐라고 표, 표시할 수 있죠? 이 루트 이라고 최종적으로 답을 찾아내면 됩니다.